네, 반갑습니다. 치과 건강보험 트렌드 이천이십오를 강의할 대한치과교육개발원 정희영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건강보험 변경사항을 한번 쭉 정리를 해보고요. 그리고 치과 요양급여 비용이 그동안 어떻게 되었는지 규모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변경사항은 모두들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그래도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변경된 내용 중에 좀 중요할 만하다 혹은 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막 언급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는 수산화칼슘을 이용한 부분 치수 절단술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에 이 부분이 시행이 됐었죠. 그러니까 엠티에이를 이용해서 부분 치수 절단술을 할 수 있는데 엠티에이를 이용한 이 부분 치수 절단술이 원래부터도 신의료기술로 등재가 되어 있어서 했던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천십삼 년도에 신의료기술을 인정받고 그리고 다시 재평가를 통해서 이번에 엠티에이를 이용해서 별도로 재료대를 받을 수 있도록 신설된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치수절단은 원래 내용이 수산화칼슘을 이용한 부분 치수절단술이라고 해서 모든 약제와 재료대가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개정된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은 엠티에이를 이용해서 부분 치수 절단술을 한 경우에 치료 재료를 별도 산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엠티에이는 알고 계신 것처럼 비급여로 별도로 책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부분 치수 절단술을 엠티에이를 사용해서 하셨을 때 엠티에이 비용을 별도로 비급여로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본인 부담 차등화 부분인데요. 본인 부담 차등화도 칠월에 도입이 되었고요. 외래 진료를 연간 삼백육십오 회 초과해서 받는 경우에 초과된 진료에 대한 본인 부담률을 구십 퍼센트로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법 시행령 제십구 조 제일 항으로 발표가 되었고요. 다만 이제 의학적 필요도가 낮은 분들이 의료 남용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본인 부담률을 구십 퍼센트로 적용을 하지만 예외적으로 아동이나 임산부, 산정특례자처럼 의학적인 필요성이 있으신 분들은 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외래진료 횟수를 산정할 때 이 삼백육십오 회는 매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약 처방 일수나 입원 일수는 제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외래 진료를 연간 삼백육십오 회를 초과해서 받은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본인 부담률을 구십 퍼센트로 적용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상반기에는 아마 삼백육십오 회를 초과하신 분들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연말로 가면은 있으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환자분들이 본인 부담률이 왜 이렇게 높냐 혹은 진료비가 높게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연간 삼백육십오 회를 초과해서 진료를 받지 않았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프로그램에서는 어떻게 확인을 하냐? 일단 수신자 조회를 하시면 해당 환자분이 삼백육십오 회를 초과했다라는 알림 팝업이 한번 일 차로 뜨게 됩니다. 그리고 삼백육십오 회 초과 대상인 경우에는 우리가 명세서에 특정 기호를 에프 공이구로 넣게끔 되어 있는데 수신자 조회가 자동으로 되면서 에프 공이구를 넣어주기 때문에 치과에서는 크게 신경 쓸 이유는 없지만 알림이 나오거나 이 명세서 진료상에서 에프 공이구 코드가 나온다면 아, 이 환자분이 연간 진료를 삼백육십오 회를 초과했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고 본인 부담률이 높게 나올 수 있다라고 환자분한테 미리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악관절부 증식치료가 비급여로 등재가 됐습니다. 이것도 칠월 일일에 시행이 됐는데요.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악관절부 증식치료가 뭔지를 한번 봐야 될 텐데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신의료기술로 인정을 받은 진료입니다. 고농도 포도당 증식제를 턱관절 부위에 주사 치료를 하는 방법이고요. 이 방법을 통해서 비수술적인 요법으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일상생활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 항목이 법정 비급여로 칠월 일일부터 등록이 됐기 때문에 우리 치과에서 악관절부에 이제 이 주사 치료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물론 이제 아무거나 된 건 아니, 아닙니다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악관절부 증식치료 방법에 맞춰서 주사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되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턱관절 부위의 인대나 힘줄 부-, 힘줄이 부분적으로 파열되거나 이완된 환자에게 포도당, 리도카인 등의 증식물질을 주사해서 통증을 완화하고 조직 재생을 촉진하는 비수술적 치료법입니다. 정형외과에서는 실제로 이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치과 같은 경우에는 턱관절 부위에 통증이 심하거나 혹은 어, 수술 없이도 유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비급여 항목이 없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면 이 방법이 비급여로 등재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대안요법으로 활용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올해 환산지수를 살펴볼 건데요. 이제 환산지수는 이미 이제 우리가 사월이 되었기 때문에 대부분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만 구십구 점 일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치과 분야 환산지수는 구십구 점 일입니다. 이 환산지수는 건강보험 수가 계산을 위한 점수당 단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수가를 계산할 때는 두 가지 요소가 적용이 되죠. 상대가치 점수랑 환산지수 두 가지 요소가 적용이 되는데, 상대가치 점수는 행위 간 상대적인 난이도 혹은 비용 효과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책정이 된 점수라면 이 점수를 우리가 돈으로 환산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이 환산지수가 되는 거고, 환산지수는 매년 건강보험공단과 치과의사협회의 협상에 의해서 정해지게 되죠. 그래서 올해 환산지수는 구십구 점 일입니다. 그럼 이 최근에 치과의 환산지수를 한 번 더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치과의 인상률이 점점 좀 높아진 추세를 보이고요. 올해는 삼 점 이 퍼센트가 인상돼서 생각보다 괜찮은, 어, 상, 상대적으로 선방한 환산지수를 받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물가 인상률을 고려했을 때, 인건비를 고려했을 때는 아주 큰 상승폭으로 보긴 어렵지만 또 타과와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그래도 나름 괜찮은 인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병원과 의원급 같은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올해는 협상을 이루지 못해서 결렬이 됐는데요. 결렬된 타과의 인상률과 비교를 해보자면 치과는 비교적 양호한 환산지수를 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변경사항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한 치아우식증 검사인데요. 원래 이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한 치아우식증 검사는 신의료기술 평가를 인증을 받고 그리고 신설이 되어서 급여 항목으로 적용이 되고 있었던 부분인데요. 변경된 내용을 살펴보면 급여 대상과 실시 간격이 좀 더 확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급여 대상은 십오 세 이하 아동으로 되어 있는데 기존에 십이 세였던 부분이 십오 세로 더 넓어졌고요. 그리고 실시 간격은 기존에 육 개월 간격이었었는데 삼 개월 간격으로 더 자주 시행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다만 이제 청구상에서 주의하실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한 치아우식증 검사와 방사선 촬영을 같이 하셨을 때는 방사선 촬영만 주된 처치로 봐서 하나만 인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주된 검사 한 가지만 인정을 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넣으면은 크게 문제가 없이 인정 처리가 됩니다만 수가를 비교하셨을 때 더 유리한 걸 하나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정량광 형광기 치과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들은 큐레이펜 C나 큐레이캠 프로 이런 제품들을 볼 수 있는데요. 큐레이펜 C는 치아 한 개나 두 개 정도를 진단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고요. 큐레이캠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일악 전체를 혹은 좀 더 넓은 범위를 촬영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촬영을 해보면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제 우식이 있는 범위가 더 형광 검사가 되면서 잘 나오게 되고요. 내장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수치로 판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은 뭐냐면 큐레이를 무조건 사용한다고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한 치아우식증 검사를 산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큐레이와 함께 이 내장 소프트웨어를 같이 사용하셔야지만 우리가 판독 수치를 남길 수가 있고 형광사진도 같이 남겨주셔야 진료기록부의 기록으로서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한 치아우식증 검사를 청구하실 때는 진료기록에 형광사진과 함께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나온 판독 결과를 같이 적어주셔야 된다라고 한 번 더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장 이슈가 됐던 부분이라 아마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치과 임플란트 급여 기준이 확대 적용이 이월 일일자로 시행이 됐습니다. 원래 이 보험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보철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는데요. 바뀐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부분 무치악 환자에 대해서 분리형 식립재료를 사용해서 비귀금속 도재관, 즉 기존에 우리가 보험 인정 기준으로 알고 있던 피에프엠 크라운으로 수복을 하거나 아니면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보철 수복했을 경우에 보험, 보험 임플란트로 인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신설 개정된 부분은 이 지르코니아 크라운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치과에서 사실 피에프엠으로 보철을 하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크랙이 간다거나 제작상의 문제 혹은 브릿지 형태로 연결했을 때 문제들이 있었는데요. 지르코니아 크라운까지 인정이 되면서 좀 더 환자분들한테 편안하게 진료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치과 임플란트 보철 수복 재료 급여 적용 관련된 질의응답이 보건복지부 고시로 이제 나왔었는데요. 이제 심평원의 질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치과 임플란트 보철 수복 시 급여 적용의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 또한 이 이야기를 처음 접했을 때 진행 중이던 분들은 어떻게 하나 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준을 봤을 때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고 아직 삼 단계가 안 된, 즉 이월 일일 기준으로 보철 제작이 안 들어간 환자라면 지르코니아로 수복이 가능하다라고 기준이 나왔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을 보시면은 이월 일일 전에 대상자 등록 후 시술을 진행하고 있는 경우에도 급여 적용이 가능한가요? 하는 부분인데, 치과 임플란트 대상자 등록일과 상관없이 이월 일일 이후에 삼 단계가 들어간다면 지르코니아로 우리가 보철을 제작해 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질의들을 한번 살펴보면 삼 번과 사 번 질의에서는 기존에도 적용되던 부분인데 우리가 많이 헷갈리기 때문에 질의가 한 번 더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삼 번 질의를 보시면은 피에프엠과 지르코니아가 아닌 다른 보철을 사용해도 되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답변을 보시면은 보철 수복을 메탈, 금, 피에프지, 크라운 등으로 시술하는 치과 임플란트는 시술 전체를 비급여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 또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은데요. 우리 예전에 지르코니아를 모르고 보험 임플란트 목적으로 적용하는 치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개정고시가 나왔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지만 혹시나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메탈, 금, 피에프지 같은 다른 제재를 사용해서, 재질을 사용해서 보철을 하셨을 경우에는 시술 전체가 비급여 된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다른 재질의 보철을 하시고 나서 삼 단계만 따로 안 받으, 안 받는 치과들이 있는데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는 우리가 돈을 나눠서 받을 뿐이지 실제로는 하나의 행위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만약 다른 재질의 크라운을 수복하셨다라고 하면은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모두 비급여 대상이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번째 질문을 보면은 피에프엠 지르코니아 말고 지대주 볼 타입으로 시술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셨는데, 보험 임플란트는 그 자체로 크라운이 올라가고 치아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대주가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볼 타입 등 지대주를 이용해서 피에프엠 또는 지르코니아 크라운과 다른 형태의 보철물인 피개의치를 제작하면은 비급여 대상이다 라고 기억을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지대주 타입이 올라가는 것도 보험 임플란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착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보험 임플란트 잔여 횟수가 있으면 어떻게든 보험 임플란트 잔여 횟수를 쓰게끔 환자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치료 계획을 설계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비급여 대상이고 결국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요양기관에서 책임을 모두 져야 되기 때문에 급여 기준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적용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보험 임플란트 수가를 잠깐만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적혀있는 총진료비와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은 재료대가 빠져있는 비용인데요. 즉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행위료만 합쳤을 때 삼십구만 칠천이백 원이 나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재료대를 합산했을 땐 대충 어느 정도 나올까라는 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재료대를 제가 임의로 한번 합산을 해봤는데요. 급여 픽스처를 사만 칠천오백 원으로 납품을 받았고, 그 다음에 custom abutment를 사용하는 치과다라고 했을 때 custom abut 비용을 오만 원으로 비급여로 책정을 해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이 단계에는 픽스처 재료대를 받을 수 있고 삼 단계에는 abutment 재료대를 받을 수 있죠. 만약에 비급여 재료를 지금처럼 custom abutment처럼 비급여 재료를 썼다라고 하면은 재료대는 비급여로 받고 행위료는 급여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급여로 재료대를 책정을 해봤고요. 나머지 하나는 비급여로 오만 원 부담하도록 책정을 해봤을 때 합계가 본인 부담금이 건강보험 기준으로 사십육만 천사백 원 정도가 나오는 걸 봤을 때 아마 원래 어, 보험 재료를 사용하시건 아니면 비보험 재료를 사용하시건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본인 부담금으로 합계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치과에서 사용하는 재료를 합산해서 표를 하나 만들어 환자분들한테 수납을 받거나 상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볼 내용은 토요가산이 확대 적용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삼월 오일에 시행이 됐기 때문에 얼마 되지 않은 부분이고요. 토요가산이 확대 적용된 부분이 일월 일일부터 살펴보자면 두 단계에 걸쳐서 확대 적용이 시행이 됐습니다. 일월 일일에는 병원급에 대한 토요가산이 지정이 됐습니다. 우리가 토요가산을 공부를 할 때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토요가산은 의원급과 약국에 대해서만 적용을 한다라는 규정이 있었는데요. 이 병원급에 대해서도 토요가산 적용을 해주겠다라고 일월 일일에 발표가 됐습니다. 다만 주의 깊게 보실 내용 중에 하나는 치과병원과 한방병원은 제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치과 의원들은 기존에도 적용받던 부분이라 상관이 없지만 치과 병원급이라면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토요가산 적용 시간이 확대가 됐고 이 부분이 삼월 오일자로 시행이 됐습니다. 정규 진료를 아홉 시 전에 하는 경우에 토요가산으로 적용해 주겠다라고 기준이 나왔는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이 토요가산이 적용되는 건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 즉 십삼 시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전 아홉 시 이전 같은 경우에는 야간 가산으로 적용을 받긴 하죠. 근데 만약에 아홉 시 이전에 정규 진료 시간으로 공지를 하고 아홉 시 이전에 진료를 시작한다면 그 시간부터는 아홉 시가 안 됐더라도 토요가산으로 적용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토요가산의 적용 시간이 바뀐 건 아니지만 정규 진료 시간을 아홉 시보다 당겨서 진료를 한다면 토요가산에 들어간다. 그리고 토요가산의 가산율인 기본 진찰료의 삼십 퍼센트를 적용받는다라는 내용이 확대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에서도 하나 더 짚고 넘어갈 부분은 애초에 토요가산 대상에 치과 병원이 없기 때문에 토요가산 적용시간 확대 부분도 치과 병원에 대해서는 제외가 되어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의원급에서, 치과 의원급에서 토요일에 정규 진료를 아홉 시 전에 시작해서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여덟 시부터 토요가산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변경사항들을 한번 쭉 리뷰를 해봤고요. 최근에 치과 요양급여 비용의 규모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심평원에 공개된 의료 통계 정보를 제가 조회를 해서 대충 추산을 해봤을 때, 어, 삼조 오천에서 시작했던, 삼조 오천억 원에서 시작했던 요양급여 비용이 현재는 사조 삼천까지 늘어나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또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만 공개된 자료이기 때문에 아마 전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더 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고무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상승폭이 얼마 안 되지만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의 상승폭은 생각보다 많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양급여 비용의 치과에서 차지하고 있는 규모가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좀 긍정적인 지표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코로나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공식적으로 엔데믹이 선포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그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치협이나 치과신문 같은 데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요양급여 비용이 많이 늘긴 했지만 타과에 비해서는 비중이 높아, 높은 편은 아니다. 즉 전체 요양급여 비용 구-, 규모에서 봤을 때는 치과가 차지하는 규모가 크지 않은 것 같다라고 이제 분석한 내용들도 있었습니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저도 아이들을 키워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도에 엔데믹이 되고 나서 마스크를 벗으면서 각종 질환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그래서 의원급의 요양급여 비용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럼 앞으로의 우리가 건강보험에 나아갈 방향이나 향후에 이제 청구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방향성을 봤을 때는 아마 보장성은 지속적으로 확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치과에서는 비급여를 중점적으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요양급여와 비급여를 어떻게 적절하게 포괄을 시켜서 치료 계획을 효율적으로 세울 것인가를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건보 재정의 부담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재정 지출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올 거고 여러 가지 감시 제도들이 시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요양기관의 장기적인 시각과 진료 적정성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때가 왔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치과에서 청구를 하실 때는 보장성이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요양급여 비용이 늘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그에 따른 관리 감시체계도 높아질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단순히 산정 기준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앞뒤 진료에 있어서의 장기적인 히스토리도 한번 살펴보시고 진료 적정성에 어긋나지 않았는가도 한번 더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건강보험 변경사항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앞 시간에 건강보험 변경사항 한번 살펴봤는데요. 관련된 내용들 위주로 해서 큐 앤 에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보험 임플란트를 이 단계까지 진행한 환자도 지르코니아로 보철물 올려도 되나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번에 이월 일일자로 보험 임플란트 개정 고시가 나왔죠. 그래서 기존에는 피에프엠으로만 보철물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지르코니아를 사용해도 보철이 가능하고 보험 임플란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진료일 기준으로 보철 수복 전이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치과 임플란트 대상자 등록일이나 시술 시작일이랑은 무관하다. 즉 이천이십사 년도에 등록을 시작해서 일 단계부터 이 단계까지 진행된 환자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아직 삼 단계를 진행하기 전이라면 이월 일일이 지나는 시점부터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이후에 보철 수복 삼 단계를 시행한다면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급여 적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한 치아우식 검사를 청구하려 하는데요. 저희 치과는 전용 소프트웨어 없이 기계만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청구는 가능하죠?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현재는 아이오바이오사의 큐레이 기계를 사용해야지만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한 치아우식 검사를 대부분 청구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인 제품이죠. 그런데 이 제품 안에 소프트웨어 없이 기계만 기존에 구입하셨던 치과들이 몇몇 군데 있으시더라고요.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청구를 해도 되는가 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청구를 할 때 필요한 진료 기록에 촬영한 형광사진과 소프트웨어 분석 결과, 그러니까 수치 같은 판독 결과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소프트웨어 없이는 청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래서 이 요양급여 행위 청구를 위해서는 진료 기록에 촬영한 형광사진뿐만 아니라 전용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판독 결과 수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큐레이만 있는 상태에서는 청구를 하실 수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면 추가로 소프트웨어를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장비를 구입하실 때 장비와 함께 소프트웨어를 반드시 같이 구입하셔야지만 급여 행위로 청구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우리 치과건강보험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에 대한 에프에이큐도 같이 살펴봤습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